지난 시간에는 모든 식물이 발화하는 조건에 대해서 현광성 종자가 있고 호광성 종자가 있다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21번째, 두 종류 이상의 작물을 일정한 이랑씩 반복해서 짓는 작부 방식은 무엇이냐? 자, 두 종류 이상 작물을 일정한 수수를 갖다가 재배했다. 새 이랑을 재배했다. 그 옆에다가 새 이랑을 콩을 재배했다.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수수를 새 이랑을 재배했다. 이와 같이 교대로 재배하는 그 양식이 뭐냐? 그걸 묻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간작의 경우는 사이짓기입니다. 사이간자, 간작. 콩과 수수를 재배한다. 간작. 콩밭에다가 수수를 하나씩 중간중간에 세워놓는다. 혼작, 섞어짓기입니다. 혼작. 이거는 목초 종자. 목초는 화본과 목초가 있고 두과 목초가 있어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섞여가지고 종자를 딱 뿌리는 것이 혼작. 이 목초지를 조성하는 기본입니다. 교호작. 글자 그대로 교대로 심는 거. 교호작. 이것이 정답이고, 교호작이 그 다음에 주의작은 뭐냐? 농촌에 가면 논두렁 콩. 자, 벼를 재배하고 있는 논두렁이 아깝습니다. 사이다가 논두렁 콩을 재배해가지고 콩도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벼도 수확을 해서 이용하는, 이와 같이 주변에다 둘레다 심는 것을 주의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답은 3번 교호작이죠. 토양 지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작물과 거리가 먼 것은 지력 증진, 땅심을 높게 하는 작물이 두과 작물입니다. 콩과 작물. 왜 그럴까요? 콩과 식물은 바로 뿌리옥 박테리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78%의 유리질소, 떠돌아다니는 질소가 있어요. 그걸 흡수를 해가지고 질소를 만들어가지고 식물이 필요한 양의 40% 이상을 자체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콩과 작물은 뭐냐? 자, 콩, 팥, 녹두, 동부, 클로바, 심지어는 아카시아 같은 경우도 두과 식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옥수수, 이건 화본과죠. 벼과죠. 나쁜 중금속에 속하지만은 작물에도 필요한 것은 중금속. 작물에 따라서 기준은 다르겠지만은, 자, 구리, Cu, 동이죠. 구리는 필요한 미량 요소입니다. 미량 요소.
다량 요소가 9가지가 있고 미량 요소가 7가지, 두 가지를 합해서 16대 영양소라고 합니다. 작물이 필요할 때. 그 미량 요소에 해당되는 건 자, 구리, 필요도 하지만은 이게 과유불급이다. 그래서 지나치게 높으면 작물별로 이거는 과잉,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 그 이상에서는 나타나는 것이 바로 구리에 해당됩니다. 정답은 2번. 점토광물의 특성 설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뭐냐? 점토광물. 자, 2대1 격자 형에서 몬트리올라이트나 버미큘라이트는 똑같이 2대1, 2대1 규산과 규산층과 알루미늄층이 2대1로 섞어 있는데 중간 공간이 띄어져 가지고 이게 수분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팽창, 수분이 들어가면 더 부피가 늘어나죠. 그런 것은 아닌 거, 거리가 먼 거. 카올리나이트는 1대1 격자형으로서 팽창형 구조다. 팽창형이 아니죠. 이거는 비팽창형 구조입니다. 1대1이. 아닌 것 정답은 4번 카올리나이트. 나머지 1번, 2번, 3번은 전부 다 정답에 해당이 됩니다. 아닌 것은 4번. 25번 다음 작물의 종자 중 수명이 긴 장명종자에 해당되는 것은, 종자는 금년에 심었다가 내년에 또 심어도 이상이 없는 발화가 잘 되는 종자가 있는가 하면은 금년에 심었던 것을 묵혀가지고 내년에 심으면은 발화가 되지 않는 그런 종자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것을 갖다가 크게 나눠가지고 수명이 짧은 내년에 다시 발화가 안 되는 짧은 단명종자가 있고 단명, 수명이 긴 장명종자, 그리고 보통인 보통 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콩, 녹두, 오이, 호박, 가지, 토마토 등은 비교적 장명종자에 해당이 됩니다. 장명. 3년, 4년 묵혀도 발화가 된다. 매년 사서 심어야 된다. 고추 같은 거, 양파 같은 거, 이건 단명종자. 수명이 대단히 짧습니다. 매년 사서 심어야 됩니다. 26번 아이폼이라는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가? 아이폼, IFOAM.
이거는 자, International I자, 그 다음에 Federation F, 그 다음에 유기농을 얘기하는 organic O자, 농업을 얘기하는 agriculture A자, movement, 이걸 갖다 직역을 하면은 첫 자를 따가지고 IFOAM이 되는데 이건 국제 유기농업 운동 연맹에 해당이 됩니다. 국제 유기농업 운동 연맹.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질소와 인산에 의한 토양의 오염원으로서 거리가 가장 먼 것은 가정용 폐수라든가 축산 폐수, 가축 분뇨, 그 다음에 공장 폐수, 이런 데는 질소라든가 인산 성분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지만은 광산에서 나오는 폐수, 이거는 중금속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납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아연이라든가 이런 중금속이 들어있는 폐수이기 때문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광산 폐수에 해당이 됩니다. 28번 과수 재배를 위한 토양 관리 중에서 토양 표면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자, 여기서 보면 몇 가지 문항이 4개 문항이 나왔습니다. 거리가 올바른 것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멀칭은 토양의 표면을 덮어주는 피복 재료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자, straw mulch, grass mulch, straw mulch는 볏짚 멀칭을 얘기를 하고, 예, grass mulch는 자, 부초, 풀을 갖다가 베어가지고 말린다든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올바른 것은 3번. 풀인 경우에는 grass mulch, 볏짚인 경우는 straw mulch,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입니다. 29번 다음 식물 중 단장일 식물에 해당되는 건 단장일, 장일성이다, 단일성이다. 이걸 세분하면 단장일이다, 아니면 장단일이다, 아니면 중일성이다, 중성이다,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단장일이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자, 꽃눈 분화는 단일성. 단일성은 24시간 중에, 자, 낮의 길이가, 햇볕이 뜨는 낮의 길이가 밤보다도 짧은, 보통 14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그보다 짧을 때 꽃눈이 분화가 되는 것, 화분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먼저 화분화 조건 단이라고 그러고, 짧을 단자, 단장일. 뒤에 장은 뭐냐? 꽃눈 개화, 꽃이 피는데 햇볕이 긴, 일장이 긴 장일이냐, 아니면 햇볕이 짧은 단일이냐, 그 조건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자, 초화류 중에 이 프리물라 그리고 원예작물 중에 딸기 같은 경우는 단장일, 꽃눈 분화는 단일 조건에서 돼가지고 개와 꽃이 피는 것은 장일 조건. 자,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겁니다. 자, 꽃이 피는데 꽃이 피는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햇볕이 낮의 길이가 긴 봄과 여름 하지 그 무렵에 낮이 굉장히 길잖아요. 그때 꽃이 피는 거 아니면 개화 꽃눈 분화가 되는 거, 이걸 장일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고, 가을과 겨울 이때는 햇볕이 짧죠. 낮의 길이가 짧죠. 밤보다도. 이때 꽃눈이 형성이 되고 개화 꽃이 피는 것을 단일성, 단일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단일 조건은 코스모스라든가 국화라든가 이건 단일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두 가지 여건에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정답은 프리물라가 되겠죠. 다음 중 표토의 염류 집적 피해가 일어날 가능성이 큰 것은, 염류 집적이 뭐냐? 우리가 화학 비료를 논이나 밭에 주게 되면은 작물이 100% 흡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10kg 비료를 줬다. 그중에 5kg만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토양층에 그대로 지하에 하나의 띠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 작물 뿌리가 그걸 통과를 하지를 못해요. 오히려 가스가 나타나 가지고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걸 염기, 염류가 토양 속에 집적이 돼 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일반 토양에서는 하늘에서 비가 내려와요. 그럼 강우에 의해서 토양 속에 잔류가 됐던, 집적이 됐던 그 염류를 세탈, 씻어서 아래로 내려앉게 만듭니다. 그런데 비닐하우스, 시설하우스 내에서는 하늘의 강우, 비를 차단하기 때문에 그런 기회 자체를 상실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 인삼 같은 경우 비가림, 반 비가림을 해줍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강우를 차단을 합니다. 그 염류 집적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답은 인삼밭이 되겠습니다. 31번 지형을 고려하여 과수원을 조성하는 방법으로서 설명으로서 가장 올바른 것은, 자, 경사지에 과수원을 조성할 때는 재식열, 심는 열이죠. 그 다음에 중간에 작업로에 따라서 집수구를 설치하는 것이 유리하다. 집수구. 비가 왔을 때 물을 모아두는 집수구. 물을 모아두게 되면 작물이 필요할 때 그걸 이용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집수구가 없게 되면은 토양이 표토가 씻겨 내려가잖아요.
침식이 되잖아요. 토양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32번 과수의 분류에서 인과류에 해당되는 인과류, 사과, 배, 모과, 비파 이런 것은 인과류, 꽃받침이 발육이 돼가지고 식용 부위로 먹는 거. 그 다음에 포도, 장과류, 그 다음에 복숭아, 핵과류죠. 핵과류는 글자 그대로 핵, 중간에 우리가 먹는 식용 부위 중간에 큰 씨가 하나가 들어있는 것이 핵과류예요. 자, 핵과류가 뭐가 있나요? 복숭아, 살구, 자두, 앵두 이런 핵과류. 겉껍질이 피막을 형성한다. 딱딱한 밤이라든가 이런 것은 자, 갑과류에 해당해요. 갑과류. 포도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에 인과류에 해당되는 사과, 배죠. 3번입니다. 33번. 경사지 전체를 3등분을 해서 매년 3분의 1씩 경작하는 작부체계는 무엇이라 하는가? 자, 3분의 1. 세 개의 구역을 정리를 해가지고 땅을 그래도 휴식을 시키는 거. 그것은 삼포식 농법이라고 그러죠. 삼포식. 포장을 세 개로 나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땅 면적이, 경지 면적이 적기 때문에 이와 같이 휴한, 놀리는 과정을 할 수가 없죠. 한 톨이라도 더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땅이 넓은 지역에서는 땅을 1년 정도 쉬게 하는. 근데 이와 같이 삼포구 중에서 쉬는 동안에 1년 동안 놀리는 기간에 그것도 땅을 기름지게 하기 위해서 두과 작물을 재배, 두과 작물, 콩과 작물, 크로바 이런 걸 재배를 하게 되면 땅심이 더 좋아지죠. 왜? 공중유리질소를 갖다 고정을 해가지고 땅심이 좋아집니다. 이와 같은 것을 개량 삼포식 농법이다. 삼포식을 개량을 해가지고 작물이 잘 자라도록 토양을 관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3분의 1씩 경작하는 것은 삼포식 농법. 만약에 문제가 여기다가 다시 두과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뭐냐? 삼포식 농법에서 이거는 개량 삼포식이다. 두 가지를 같이 곁들여서 말씀드립니다. 34번. 다음 미생물 중에서 질소 고정과 광합성에도 효과적인 미생물은 뭐냐? 자, 콩과 식물만 유리 질소를 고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생물 중에도 자, 녹조류, 녹조류, 그 다음에 남조류, 이 계통은 광합성, 탄소 동화작용도 하면서 공중 유류질소를 고정을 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수해, 비가 많이 와서 침수가 되는 것이죠. 수해의 사전 대책으로서 올바르지 못한 것은 경지 정리를 가급적 피한다. 그러면 물이 정체가 되겠죠. 흘러내려가지는 못하죠. 이거는 이런 문제는 너무도 쉽죠. 경지 정리를 한다든가 그러면 고여있는 물이 없기 때문에 수해, 물 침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는 사전 대책이 되겠습니다. 36번. 다음 작물 중 삼한시대의 오곡에 해당되는 것. 삼한시대. 이건 옛날에는 보리, 기장, 피, 콩, 참깨가 5대 식물에 해당이 됩니다. 삼한시대. 다음 중 토양 산성화 요인으로서 작용하지 않는 것. 산성화 요인. 산성 토양으로 만드는 것은 주로 산성 비료를 주게 되면 산성화가 되는데, 우리나라 토양은 특히 밭토양의 경우 인산 이온은 질소, 인산, 가리 중에서 인산 이온은 산성 토양에서 오히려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용되지 않는 것은 인산 이온의 불용화, 이것이 정답입니다. 산성 토양에서는 인산 흡수가 높아져서 우리나라 대부분의 산성 토양인데, 여기에 밭에서 인산 비료의 가용화가 높아지기 때문에 산성 토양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적당하지 않는 것이죠. 38번. 다음 중 잎단 구조의 생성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식물 뿌리의 유기산은 토양의 산성화를 촉진해서 잎단을 억제합니다. 토양 구조로 갖다가 토양을 기름지게 만드는 것을 잎단화, 여러 가지 호달 떼알 조직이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가 호달 조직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곁들여서 같이 있는 것이 토양 잎단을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식물 뿌리가 완전히 분해되면서 생기는 탄산에 의해서 잎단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잎단을 파괴하고 억제를 시키는 것이 뿌리에 탄산이 나와서 유기산이 나와서 이와 같은 토양 입단을 억제를 합니다. 자, 39번. 다음 중 토양에 비교적 오랫동안 잔류되는 농약은 무엇이냐? 잔류. 대부분의 농약은 우리가 공기 중에 아니면 토양 중에 주게 되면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이게 공기에 분산이 돼가지고 희석이 돼가지고 잔류 남지 않습니다. 근데 그 잔류가 오랫동안 분해가 되지 않고 토양에 남아있는 것이 잔류 농약입니다. 여기 보면 유기염소계 살충제가 있어요. 유기염소계. 이건 토양에 5년 이상, 8년까지도 그대로 정체가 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 BHC라는 살충제가 있어요. DDT, 알드린, 헵타크롤 이와 같은 농약은 유기염소에 염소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분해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1970년대에 전 세계적으로다가 이런 농약은 만들지도 말고 사용하지도 말자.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에는 BHC, 그 다음에 DDT, 알드린, 엘드린, 헵타크롤 이런 농약이 판매가 되질 않고 생산도 되질 않습니다. 40번. 다음 중 온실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 온실 효과, 우리 여름철에 뜨거운 여름철에 온실의 효과, 열섬 효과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온실 효과는 자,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CO2 그리고 수증기가 이런 것이 장파장의 복사가 돼가지고 이게 대기와 지표 온도를 높여줍니다. 지표 온도가 높아주게 되면 상대 습도, 온도가 높기 때문에 습도는 낮아지겠죠. 그래서 광합성을 억제를 합니다. 습도가 낮아지면 광합성이 잘 이루어지지 않죠. 적당한 적습 상태에서 광합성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올바르지 못한 것은 1번 시설농업으로 겨울철 채소에 생산하는 데 효과가 있다. 온실효과가 우리 인간에게도 아주 부적절하지만은 시설 하우스 내에서도 광합성을 촉진이 아니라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실효과, 열섬효과 이런 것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